유승민 씨는 신당 창당을 할지 모르겠어.
음,
그런데 누구 이준석 씨?
네네.
목적지는 같을 수 있는데 가는 길이 틀려. 이준석 씨하고는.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그러잖아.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내가 느껴지는 걸로는 창당은 없다. 이준석 씨는.
어,
유승민 씨는 할 수, 하려면 할 수 있겠다.
네.
근데 유승민 씨도 할 거면 이준석 씨가 필요하겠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정치 쪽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지난번에 한번 봐주셨던 분 있으세요.
음, 음.
이준석 씨. 그분도 있지만 저기 또 유승민 씨 있으시잖아요.
아, 유승민 씨.
그 두 분이 새로운 보수 신당을 창당하실 수 있을, 있을지 요거를 좀 신점으로 한번 봐보면.
내가 볼 때는 유승민 씨는 신당 창당을 할지 모르겠어.
네. 음,
그런데 누구 이준석 씨?
네네.
목적지는 같을 수 있는데 가는 길이 틀려. 이준석 씨하고는. 이준석 씨는 신당 창당해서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
어, 음, 그럼,
뭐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정말 공천을 못 받았다 그러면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든지.
음, 음,
그런데 일단은 이준석 씨는 국힘에 남아 있고 싶어해.
이준석 씨.
왜냐면 나이가 있잖아, 이준석 씨는.
음,
그리고 이걸 내려, 기운을 내려받아 봐도 이준석 씨는 창당을 하진 않아.
아,
왜냐면 창당을 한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칼자루는 유승민 씨가 쥐고 있는 거야. 창당을 하게 되면.
네.
그리고 지금 어찌됐든 간에 뭐 사, 국민들도 다 지금 거대 양당에 막 시끄럽고 신물이 나 있기 때문에 그냥 좀 소수력 있는 제삼 당이 나오면 좀 의미 있는 표를 이제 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을 이용을 하는 거겠지. 그런데 이준석 씨는 신당 창당 안 할 걸로 봐, 봐. 나는.
음, 그러면은 만약에 하신다고 해도 유승민 씨 혼자?
그, 어, 유승민 씨랑 또 같이 어울려져 하는 분들이 있고, 지금 이제 이준석 씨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일단 그 당원권이 정지되는 게 풀리잖아.
음, 음, 음,
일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만에 하나 뭐 이분이 국힘을 나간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안 보여.
음,
그리고 내가 <coughs> 이준석 씨라도 지금 나이가 있기 때문에 유승민 씨나 다른 분들하고 틀리잖아. 지금 정권이 오 년이잖아. 이제 일 년 반 지났잖아.
그거 기다려도 되잖아.
음, 음, 음,
레임덕 기간도 있고 그 뒤에 뭔가를 더 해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수를 두질 않아. 왜냐면 그럼 이미지가 또 나빠지거든.
음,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시 돌아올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면 누구 말만 따라 다시 기러기가 되기 때문에 난 안 나온다고 보고, 지금도 마음의 갈등이 되게 많은 걸로 느껴져, 이준석 씨가.
음,
근데 오기가 있기 때문에 오기를 부리고 있는 거지. 근데 이분이 어떻게 뭐 각자 도생할 수도 있어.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각자 도생할 수도 있는데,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그러잖아.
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내가 느껴지는 걸로는 창당은 없다. 이준석 씨는.
어,
유승민 씨는 할 수, 하려면 할 수 있겠다.
네.
근데 유승민 씨도 할 거면 이준석 씨가 필요하겠지.
음, 음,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쪽에서 변수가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이준석 씨의 지금 마음으로서는 내년 일월 달에 당원권 정지가 풀린 다음에 어, 그 사람의 그 위치라든가 그런 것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창당 생각을 안 하고 계신다고 보여져.
음,
지금 너무 말들이 많긴 많을 거야.
음,
공천을 못 받으면 또 나오질 못하니까.
음. 아니, 혹시 새로운 보수, 어쨌든 나와서 하시면 보수인 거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그렇게 창당이 된다고 하면 엄청 큰 움직임일 것 같아서.
그런 얘기들도 지금 많이 있긴 한데 이준석 씨가 그렇게 하지는 않은 것으로 느껴져, 나는.
예, 예. 아, 네. 알,
정말로 궁지에 몰린 쥐가 돼버리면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준석 씨한테는 아직까지 길이 많아.
어, 네.
어.
잘 선택을 좀 하셔야 될 분.
음, 음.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